안녕하세요, 더란입니다. 오늘은 네 가지 품종을 준비했습니다. 신문, 사계, 아가씨, 그리고 백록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신문을 준비했습니다. 총 4촉이고 금액은 80만원입니다. 자세한 사이즈는 화면 하단에 표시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십시오. 오늘 신문은 잎폭이 넓고 배불뚝이 형태를 지녀 당당하면서도 풍성한 자태를 보여줍니다. 잎 전체에 고르게 발현된 완벽한 중투무늬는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화려합니다. 세련된 잎의 아름다움과 선명한 무늬의 조화가 돋보이며 뿌리 또한 매우 건강해 배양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벌브의 위치가 매우 좋아 안정감이 있고 올해 촉이 다 성장하면 작품으로서 한 단계 더 나아가며 완벽한 중투무늬 덕분에 화려한 매력을 발산합니다. 오늘 준비한 신문 4촉은 80만원에 판매합니다. 두 번째는 사계를 준비했습니다. 총 2촉이며 금액은 180만원입니다. 짧고 단단한 잎에 광엽, 후육의 특징을 지닌 단엽 호피반으로 황금색 호피 무늬에 극황발색이 돋보이는 명품입니다. 오늘 준비한 사계는 작년 촉에도 무늬가 분명히 발현되어 있고 올해 촉에서는 그 무늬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. 나무 또한 사계의 전형적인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으며 뿌리 상태도 건강해 배양하기에 매우 적합한 품종입니다. 올해 멋진 무늬를 시작으로 한 촉씩 늘려가며 작품으로 키워가는 재미가 있는 사계 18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. 세 번째로는 중토 아가씨를 준비했습니다. 총 2촉이며 금액은 80만원입니다. 극황색 무늬와 진녹색 광엽이 조화를 이루며 우아하고 세련된 자태를 자랑합니다. 키가 크지 않아 아담한 느낌을 주면서도 둥글게 마무리된 잎끝과 선명한 색 대비는 여성적인 섬세함과 아름다운 곡선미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. 오늘 준비한 아가씨는 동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. 사이즈가 작고 다소 빈약해 보일 수 있지만 작품으로 키워가는 재미가 있으며 뿌리도 건강해 배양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작지만 두 촉으로 이루어져 세력을 형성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아가씨 80만원에 준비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준비한 품종은 백록입니다. 두 촉에 오리 신화가 붙어 있으며 금액은 80만원입니다. 짧은 잎에 선명한 진청색과 깨끗한 백색 무늬가 조화를 이루며 그 색 대비가 놀라울 정도로 아름답습니다. 오늘 준비한 백록의 24년 촉은 단엽 서반으로서 완벽한 무늬를 지니고 있으며 광엽으로 잘 나왔습니다. 뿌리 또한 건강하여 전혀 무리가 없으며 오랫동안 작품으로 가꾸기에도 적합합니다. 단 올해 촉이 벌브 하부에서 출하하여 신화가 성장 후 11월쯤 분촉을 권장드립니다. 오늘 준비한 백록의 금액은 80만원입니다. 이번 방송에서는 네 품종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더란 채널로 직접 문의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더란 채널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